알리에서 금속 탐지기를 샀습니다. 되게 싸길래. 특이하네. 독특한데? 이 9V짜리가 이렇게 들어가는 제품은 나 처음 봐요. 해변가에 동전이 있다 쳐. 동전이 이렇게 자, 만약에 여기 동파이프가 있다. 되긴 되는데? 근데 동파이프는 되는데 왜 동전은 왜 안 돼? 아, 이제 좀 알 것 같네. 이게 동파이프 했을 때는 바늘이 끝까지 올라가고, 예, 그냥 일반 쇠는, 끝까지 안 올라가요. 아니, 뭐가 됐든지 간에 일관성이 있어야 돼. 일관성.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게 제일 못 믿고 쓸 수가 없거든요. 야, 일관성이 있어요. 일관성이. 한 번만 성공하면 본전 뽑는 거예요. 내가 이틀 연속 누수탐지 실패했는데, 야, 공구가 이렇게 생겼어. 이걸로 위안을 삼아야 되겠다. 뭐 추첨하는 거에 당첨돼가지고, 공구 2개가 왔어.
그래?
야, 내시경 카메라하고, 야, 나 내시경 카메라 엄청 많네. 야, 그리고, 멀티카터 충전식.
어디 갔다?
응?
이야, 대박인데?
야, 그리고 봐. 배터리 2개.
그럼 얼마야?
어?
얼마야?
2개 다 합쳐서 한 돈 100만원치 돼. 야, 그 충전기. 아, 충전기 또 왔어? 나 충전기 겁나 많은데? 야, 이거 나 18V 충전기가 하나, 둘. 차 안에도 있고.
배터리 하나 팔아라.
충전기, 어?
배터리 하나 팔아.
배터리? 아, 잠깐만 기다려봐. 야, 이거 저기 리뷰해서 영상 올려야 돼. 뭐 그냥 공짜 아니야. 어?
아, 그렇구나.
영상을 올려야 돼. 근데 여기 이거 하는 것도 또 당첨이 돼야 되는 거야. 내가 또 보쉬 그런 것도 빠삭하잖아. 응? 내가 보쉬 매니아잖아. 보쉬 옷도 샀어 내가. 이 보쉬 옷을 알리에서 샀는데 7벌을 주문했어. 왠지 알아? 일주일 내내 이거 입으려고. 이렇게 가방에 들어있네. 이렇게 생겼네. 큰데?
배터리네.
응.
충전식이 아니네.
아니야, 배터리야.
배터리네.
내가 쓰는 거 배터리 끼면 돼. 아, 건전지도 되고 배터리도 되고. 응모를 했지 내가. 내가 그런 거 잘하잖아. 아무나 되는 게 아니야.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 너 같은 사람은 응모해봐야 되지도 않아. 당첨이 안 돼.
당연하지.
뭐 인스타나 유튜브를 해야 돼. 여기 있어요, 줄.
아, 이것도 있어.
충전.
응, 그래. 싹 적어서 저 문자로 보내. 금액을. 알았지? 배터리도 하나 팔아, 한번. 하나 팔아.
진짜 이거 하나 가지고 가. 자, 일단 가지고 가.
그래.
응.
아니, 팔아.
아니, 그니까 알았어.
고마워.
<laughs> 잘 들렸다, 너. 나 배터리 여러 개 있는데.
아이씨, 나도 다 고장났어, 이제. <laughs>
난 고장 안 나. 아, 금속 탐지기 샀어. 이게 전원이고.
음,
아니, 누수 탐지에 써먹을까 싶어서.
음,
자, 거기다. 야, 근데 이거, 야, 나름 괜찮아. 야, 일관성이 있어. 야, 얘는 있잖아. 왔다 갔다 해야 돼. 얘는 대고 있으면 계속 소리가 나는 게 아니라 한번 지나갈 때마다.
음.
응?
그러네.
어?
여기 뭐 있다는 거네, 금속이.
이 동파이프가 있잖아.
음,
이게 이렇게 해서 딱 지나가잖아. 봐, 이렇게 삑 하지.
음, 음. 뭐 있다는 거네.
그러니까 동파이프는 바늘이 끝까지 가.
음, 음, 음.
봐, 이 정도 높이. 자.
많이 가네.
근데 쇠는 안 가.
많이 안 가?
뭐 설명서에는 뭐 금, 뭐 어쩌고저쩌고 금반지도 된다는데, 씨, 내가 금반지가 없어서 테스트가 안 돼. 봐. 봐. 이거 왜 봐. 띡띡거리지?
얘는 좀 조금 가네.
띡, 봐. 그냥 자, 띡 하지.
그러네. 얘가 덜 잡히네.
응. 아니, 근데 차라리 이게 나아. 구분이 되잖아. 한 요 정도 깊이밖에 안 돼. 내가 좀 싼 거 사서 그런가.
싼 거 산 거 같아.
나 되긴 된단 말이야. 동파이프. 동파이프. 그게 중요하거든.
음,
나는 동파이프만 되면 되거든.
음,
난방배관은 되겠더라고. 난방배관은. 연구를 많이 해봤어. 그치? 한 번도 불량 난 적이 없는데 하필 자기한테 불량 난 게 같네. 그럼 내가 그거 줄 테니까 그거 가져가. 나 내션 카메라 많으니까. 협찬 받은 거고,
음.
이것도 협찬 받은 거고.
그래.
그 사이트에 항상 들어가서 뭐 하나 이렇게 보거든. 그래가지고 내가 이번에 신청해가지고 된 거야. 이 두 개야. 비싸. 한 돈 100만 원이야. 이 두 가지가.
그 정도 되지.
내가 제세공과금도 냈어. 22만 원.
그러니까, 형 줘?
그러니까 내가 요즘에 어?
메모리 카드?
아니야, 넣었어. 아, 많아.
사도 돼?
나 이거 이제 안 쓰잖아, 이거. 아.
그거는 이제 형 안 쓸걸?
야, 이게 훨씬 비싼 건데.
그건 쓸 필요가 없지. 훨씬 비싸지.
아,
아니, 그게 얘보다 비쌀걸?
그렇지.
얘보다 비싸다고.
아, 맞다. 이게 더 비싼 거야.
그게 비싸다니까.
근데 이제 안 쓸 거야. 아, 어디. 아, 내가 <laughs> 빼놓으려고, 이제.
응.
이제 필요 없어. 이제 보시 거 쓰려고.
형 비트 볼 때 이걸로 보면 되겠네.
난 이걸로 하려고, 이제. 난 이걸로 하려고.
좋네.
죽인다니까. 얘 한글도 돼.
한번 재질을. 아, 확실히 보시기 좋구나. 아실 거보다. <laughs> 어?
아무리 그래도 보시게 더 좋지.
그렇지.
아, 그지?
아, 재질이 틀리다. 훨씬 좋다.
그럼. 아무리 그래도 보신데. 어떻게 할까 고민이다. 나 술 한잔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럼 이제 꼼짝없이 사무실에만 있는 거지 뭐.
그러니까.
아니 근데 뭐 그래도 뭐 할 일은 많이 있는데.
음.
아, 내가 지금 오토바이 타이어 바꾸러 가야 되거든. 근데 술 마시면 못 가는 거잖아.
어, 안 되지.
나 근데 뭐 오늘 안 가도 되는데 지금 어떻게 할까 좀 고민이야.
음.
일이 있는데 안 하는 게 아니고 일이 없어서 <laughs> 지금 사무실 정리하고 있다. 공구통 정리하고.
이게.
오토바이 구경해라. 어때, 죽이지? 응?
우와, 씨.
높지? 아, 뭐, 너 나보다 다리가 짧네?
이거 뭐 다리가 짧아요. 이게 허벅지 살이 많아서.
그러네? 야, 그럼 BMW 어떻게 타고 다녀? 그것도 높은데, 꽤. 이거보단 낫지만.
그것도 까치발 돼야죠. 아, 근데 훅 들어가는구나, 되게.
몸무게가 무거운 사람이 좋아. 쑥 내려가잖아. 이것도 샀어. 그냥. 이제 산에서 막 몇 박 며칠 지내려고.
뭐 산에 갈 것도 아니면서. 얘는 깍두기 간지야.
아, 근데 야, 아우, 안 되겠어. 위험해. 내가 공도 주행만 주로 하니까 이제는 타이어 바꾸려고 지금 주문해놨어.
이거 타이어 바꾸면 이거 영 간지가 안 나오는데.
아, 근데 야, 목숨이 더 소중하지. 저번에 춘천 가보니까 야, 이거 커브 틀 때마다 확실히 달라. 아, 깍두기 산에 갈 때나 좋지 일반 도로에서는.
이러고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고? <laughs> 이러고?
아니, 그건 뭐 그건까지는 아닌데.
이렇게 반대로?
아니야, 깍두기 위험해. 뭐 급브레이크 잡으면 아무리 ABS 있어도 쫙 밀릴 것 같아.
깔끔하다.
그래.
빨간색 이거.
역시 혼다야. 나는 혼다를 옛날부터 제일 좋아했어. 스즈키하고. 혼다 스즈키가 제일 좋은 것 같아. 품질도 좋고.
벤니는 왜 분해가 됐어요?
아, 좀 조립해야 되는데. 네 오토바이 한 3시간 걸린다고? 뭐 한 수리비 50만원? 40만원?
응, 그거 40만 원 가.
40만원? 그나마 싼 거다. BMW 그 걔네 매장에 가면 5, 60이야 최하. 어떻게 씨 앞쇼바가 터져. 아유, 내가 뭘.
근데 걔네들이 원래 좀 잘 그런데.
그래, 그게 잘 터진다더라 BMW가. 혼다는 안 터져.
저 처음 봤어요.
안 터져요.
이 기름 나오는 거 처음 봤어.
그리고 여기서 막 양쪽 다 터졌지 너.
양도 다 터졌어.
야, 어떻게 또
세워놓으면 기름이 뚝 떨어졌어.
아, 혼다 거는 절대 난 쇼바 터진 역사를 난 못 봤다. 내가 타고 다니는 거에서는. 그치?
형, 내 깍두기 갈면 간지가 안 나오는데.
야, 뭐 애들이냐? 폼으로 타게. 목숨이 더 소중하다니까.
아니, 살살 당겨야지. 뭐 이거 갖고 뭐 쏠라 그래.
아야, 이거는 뭐 아무리 뭐 땡겨봐야 130도 안 나와. 이제 형도 늙어서 이제는 아, 무거운 거 못하겠어. 아, 힘들어 이제.
귀엽다, 가볍고.
아, 멀리 멀리 나갔을 때나 좋지. 아, 이 시내에서는 아주 씨, 죽음이잖아 뭐.
알리에서 산 거예요. 그래서 뒤에 저기 가방 다는 거?
내가 다 샀어. 아, 저거 조립하는데 야, 쉽지 않았다. 원래 저런 게 잘 안 맞거든.
알리 건 잘 안 맞더라고.
아니야, 알리 것뿐만 아니라 뭐 헵코엠 벡터나 이런 거야. 너 센터 가면 막 갈고 막 휘고 막 그래. 진짜 힘들어. 옛날에 나 브이스트롬도 그랬잖아. 그거 하다가 어우 힘들어가지고 내가 잘 안 맞아. 저기 순정 옵션이나 잘 맞는 거지. 근데 순정 옵션은 몇 가지 안 나오잖아. 여기다 넣어갖고 다녀야 되겠는데?
아, 공부하말라고요?
지금 내가 지금 공구를 이제 새로 협찬 받았는데,
아, 이것도 보시에서?
내가 또 이런 거 잘하잖아. <laughs> 아, 이거 내가 응모해서 된 거야. 그냥 된 게 아니야. 응모. 아, 내가 원래 전에 이걸 썼는데, 이건 전기고, 근데 얘가 훨씬 더 여기 손목이 가늘어 좋네. 여기 있는 걸 다 이쪽으로 옮겨서 가방을 바꿔야 되겠어.
아, 이거 배터리 오래 가요?
그럼 오래 가지. 어디 전기 꼽을 때 찾는 것도 일이잖아. 내가 지금 가방을 하나 또 주문했어, 이거. 야, 이것도 알리에서 주문했어, 이 가방. 내가 전에는 우리나라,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산 거. 이거는 알리에서 샀는데, 알리가 15,000원이 더 싸. 막 똑같은 건데? 응? 똑같은 거야, 이거랑. 뭐 중국에서 만든 거 아니야. 이거는 독일제야. 근데 알리가 더 싸더라고. 그 멀리서 오는데도. 내가 더 싸게 파는 데를 찾아냈지.
아, 저 금속 탐지기 아니에요, 저거? 전도 왜 살려?
아니, 나 저기, 저 해변에 가서 저 금반지나 찾으려고. 잘 돼, 이거. 어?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 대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지나가야 돼. 지나가면 한번 띡. 그렇지. 그렇게 이게 탐지하는 게 이렇게 꼭 저기 지뢰 찾는 것처럼, 응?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좀 왜 사가지고.
아, 저기, 아니, 뭐 파이프 찾으려고. 나는 금반지 찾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거 제 고래사장 가서 뭐 찾으면 되겠는데.
응?
저 금이나 이런 것도 나오는 거야?
근데 뭐, 아이, 뭐 나온다고 돼 있는데 내가 뭐 금팔찌가 있는 것도 아니고 금목걸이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거 있으면 내가 테스트 해보겠는데 난 그런 거 없어가지고. 뭐 점심은 나 먹었는데 좀 전에.
아, 저도 뭐 대충 먹었어요.
그래. 뒤에 저 붙어 있는 거 너 필요하면 가져라.
이거요?
아, 내가 그거 샀는데 <laughs> 내 오토바이 안 맞아가지고. 아니, 자석인데, 아이, 내가 잘못 샀어. 저건
이거 자석 별로, 이거 별로야.
이거 좋더라. 야, 이거 2만 원인데, 야, 끝내줘.
아, 저기다 달라고? 방수백이네요?
방수. 아, 등에 멜 수도 있어. 야, 끝내준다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끝내줘. 저 등에 매는 줄도 있고. 야, 겁나 좋아. 오늘 오토바이 다 고쳐지면 주말에 어디 놀러 갈 거야? 응?
이번 주에는 못 갈 것 같은데요?
그래?
다음 주에 한번 가요. 한번 다 싹싹 정비해가지고 가까운 데로.
갈까? 저 무령형이랑?
응, 노량이랑 되지.
아, 근데 내 오토바이가 저게 딸려가지고 저 이제, 아, 야.
아, 천천히 다니면 되지. 그러니까 R18 끌고 오라면 되네.
나는 아글아글 써야 되잖아. 니네는 그냥 살짝 당겨도 그냥 저기 저 멀리 갈 거고. 좁은 데서는 내가 더 유리하지. 저번에 꽉 막혀있는데 내가 한번 타고 나가야지. 저 사가지고 딱 한 번밖에 못 타는데. 아, 요번 주 완전 꽝이네. 뭐, 어제도 허탕치고, 아, 어제도 뭐, 별별 없고. 운칠기삼이지 뭐, 나야. 뭐, 어떤 일이 걸리느냐. 아, 요즘에 피곤한 것만 걸려가지고. 좀,
베트남 나가세요, 형님?
베트남은 내년 설에.
내년에?
내 친구 처갓집 가는데 같이 가기로 했어요.
친구 저같이 가는데 왜 따라가?
아, 이거, 아니, 같이 가자고.
나도 저같이 가는데.
아, 왜냐면 이제 얘는 처갓집에 가면 이제 거기 처박혀 있어야 되니까. 그렇다고 얘가 뭐 베트남 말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 뭐 형님은 할 줄 알아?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 뭐 처갓집 식구들하고만 있기가 좀 그러니까 이제 나보고 자꾸 같이 가자는 거지. 베트남을 몇 번을 가는 거야? 내년에 가면 5번째다, 야.
그러면 그 어차피 친구분 그 와이프가 베트남 분이실 거 아니야.
맞아.
소개 안 해주신대?
아이, 거의 딸뻘인데 뭐. 야, 베트남 다 일찍 시집가, 전부 다.
그럼 원래 다 그렇게 살면 되지 뭐.
아, 없어. 야, 그리고 야, 내 친구 처갓집은 부잣집이야.
아,
아니, 부잣집이라 저기 외국 사람하고 결혼 안 해. 야, 부잣집 딸들은 안 그래, 절대. 야, 수십억대 자산가야. 뭐 미쳤다고. 친구들도 다 잘 살아. 다 시집 갔다, 다 시집 갔어. 내가 저번에 가서 봤어.
갔다 온 사람은 없어요?
응?
갔다 온 사람은? 배웠고.
거기는 이혼, 아, 거긴 천주교인데, 이 천주교는 절대 이혼하면 안 돼. 그냥 시골에 그냥 거기 가서 오토바이 타고 그러려고. 오토바이 하나 빌려가지고. 그럴 계획이야, 지금. 나 저 일본에 가서 타는 거랑 또 다르잖아. 글씨가 안 터지냐. 아, 술도 안 마셨는데. 아씨, 마음에 안 든다. 글씨가 영 마음에 안 드네. 내가 원래 글씨 잘 쓰는데.
형님, 언제 끝나요? 응.
저기, 문 닫고 빨리 오라 그래. 아, 뭐 집에 와서 할 일이 많대. 아, 내가 봐서는 할 일 없는데. 아, 하여간에.
무슨 면접 형님? 에? 딸내미? 아, 딸내미. 직접 무슨 조금 뭐 갖다 줘? 아, 그래요? 이건 직접 하는 것 같던데?
야, 그 오토바이 수리할 때 옆에서 지켜보고 있어야 되는데. 이씨, 돌팔이들 많아가지고. 야, 아직도 오토바이 센터에 돌팔이들 겁나 많아. 그래서 내가 직접 하는 거야. 얘나 지금이나 바뀐 게 없더만.
일요일 날 올라가지. 이번 주 일요일 날은 못할 것 같아요.
막 볼트 빼먹고 막, 아휴.
응? 이번 주 가야 돼. 다음 주에 저기 종선이 형도 나가신다니까 같이 타요.
어디로 가느냐가 중요하지.
타이어 바꾼다는데 뭐.
나 타이어 바꿔야 돼, 무조건.
타이어 바꾼대.
아우, 야, 위험해.
알겠습니다, 형님. 네.
멀티커터. 가방 달았구나. 아, 이거? BMW R18.
저 밴이야 누구 거냐?
여기가 이렇게 욕 나오네. 아, 이거? 내 동생. 엔진이 크긴 커. 어? 잘 가, 형. 그건 뭐야, 그건? 에어매트야?
뭐가?
이거 꽂은 거.
에어백.
어, 에어백이야?
응.
야, 형, 엄청, 야. 야, 에어백, 야, 가. 가, 형.
아, 전기자전거, 야, 그거 좀 너 사라. 나 미치겠다, 나 저것 때문에 아주.
왜요?
작년에 내 여동생한테 160만 원이나 주고 사줬는데 얘가 못 타는 거야. 나 진작 얘기해야지. 아, 나 진짜, 씨. 아, 내가 타봤더니 되게 좋더만. 야, 이거 겁나 편하더라고. 응?
편하지. 그냥 이렇게 싹 누르면 싹 가니까.
아니, 이 비싼 걸 3000일 건데, 이거 팬텀인데. 양쪽, 응.
팔아요, 이거 올려가지고.
아, 근데 진짜 고민이다, 지금.
간단해.
너무 많이 까지는데.
그래도 뭐 여기서 썩는 거보다 낫지 뭘.
한 절반은 까지던데. 이거 50km밖에 안 탔어. 보니까 여기 주행거리 나오거든. 아, 꼴랑 50km 타고, 아우, 나 속 터져가지고 내가. 아, 진작 얘기해야지. 아, 이 좋은 자전거를. 아, 얘가 이걸 버거워하더라고. 이거보다 작은 거 있잖아. 바퀴 더 작은 거 있잖아. 근데 이걸로 뭐 배달도 하고 그런다는데? 내가 얘기 들어보니까.
요즘에 이걸로 배달하는 사람 있더라고요.
이거 내가 타봤더니, 어이, 겁나 잘 나가. 아, 되게 편하더라고. 근데 나는 오토바이가 많잖아. 내가 굳이 이거 타고 다닐 일이 없지. 근데 단점이 하나 있어. 오토바이는 딱 타고 가서 키 빼가지고 그냥 세워놓으면 되는데 얘는 있잖아.
장시켜야 돼.
아니, 얘 배터리를 <laughs> 빼든가, 아니면 저거 이걸 항상 채워야 돼. 아니, 근데 배터리를 빼갖고 가도 얘 그냥 타고 가면 훔쳐가잖아. 그냥 이거 발로도 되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이걸로 해서 저기 어디 전봇대나 이런 기둥에 묶어야 돼.
다 잡아놔야 돼.
그냥 또 채워놓잖아? 그러면 어디 야 차에다 그냥 훅 싣고 간다? 옛날에 오토바이도 막 그렇게 훔쳐왔는데 막 들어가지고 그냥 차에다 싣고 또 훔쳐가고 그랬잖아, 옛날에. 요즘도
요즘도 뭐 안장도 빼가고 바퀴도 빼가고 뭐 요즘 다 그렇더만 애들이.
그지?
바퀴도 빼가요.
맞아. 그래, 안장도 빼가. 안장 빼기 쉽잖아. 그냥 쑥 빼가지고 하면, 아, 도둑놈들 많아가지고, 아, 우리나라 아직도 그래. 아, 예나 지금이나 별로 달라진 게 없어. 저런 자전거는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 그러니까 넓은 평수, 그 현관 입구도 넓고 그런 사람들이 타고 다녀야 되는데, 그래야 이게 쓱 들어가서 집에 놓고 또 타고 나왔다 그러는데, 아, 저 고민이다. 아, 방 통일해야 돼. 아, 차 장비가 많아가지고. 나 니 전화 받기 전에 나 타이어 바꾸러 가려고 그랬어.
어디요? 저 오토바이요?
내 단골 있잖아. 가려고 그랬는데, 아, 그냥 너 왔으니까 오늘 안.
제 스쿠터 하나 더 있지 않아요, 형님?
그래, 스쿠터 그 우리 형 줬지. 그래서 내가 이제 밖에 있는 거 저걸 고쳐서 타고 다니려고. 아, 아직도 저거 벗겨놨는데, 아, 언제 고치냐.
저거 노주부예요? 주부예요?
저런 건 다 저기 주부가 들어있지. 오토바이 센터에 돌팔이들 엄청 많은데 옆에 지켜보고 있어야 되는데. 어? 어? 아, 진짜 요즘도 많더라고, 돌팔이들. 내 인터넷으로 봤는데 뭐 볼트 빼먹고 막, 거꾸로 조립하고, 응?
요즘에 됐어요?
이건 밑에. 이제 타이어 갈아야 되니까 이 쇼바 이쪽도 뭐 하나 갈아야 되거든. 그래서 내가 일부러 빼는 거야. 이거 내가 직접 할 수도 있는데, 이번에 그냥 타이어 갈면서 그 센터에서 그냥 싹 다 하려고. 나는 여기까지만 하려고 이제. 누수탐지 잘 되게 해주십시오.